묵상이 더욱 깊어지기를 원하는데, 아, 지난주에 십자가가 무엇인가, 아, 생명의 길이다, 그렇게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이 십자가를 볼 때마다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십자가가 아, 생명의 길이다 하는 이유를 분명하게 가지고 계신다면 그보다 귀한 축복이 어디 있겠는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한 세 번, 세 가지 정도로 십자가의 의미를 다시 한번 우리가 되새겨보기를 원합니다. 첫째는요, 십자가 그러면 대속의 십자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속죄의 십자가, 대속의 십자가, 혹은 용서의 십자가 같은 맥락이죠. 대속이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 누구 대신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누구 대신 속. 그러니까 내가 내 대신 나를 용서해 주신 분이, 나의 죄값을 받으신 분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대속의 제물이 되신 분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그 십자가에 누가 달리셨나요? 내가 달렸나요? 십자가에서 아마 죽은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 당시 정말 극악한 죄수들, 정말 그 국가의 반역자들이나 정말 흉악범들, 그렇게 가장 인간이 죽일 수 있는 처절한 방법으로 죽일 수 있는 방법이 십자가였기 때문에 아마 그 십자가에서 달렸던 사람이 뭐 없진 않았을 것이죠. 그때 언젠가 한번 제가 기억이 나는데 한국에서도 자기가 예수님이다라는 착각 속에서 십자가에 죽은 사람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 이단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지요. 이단을 이야기해 보면 뭐 여러 가지 많이 있겠지만 예수님 대신에 그 예수님 자리에 자기를 세워놓는 것, 자기가 올라가는 것, 이게 바로 이단이지요. 음, 문선명 씨가 통일교 그렇게 이야기했고, 요즘에 여러분 그 신천지 이야기도 많이 들으시죠? 새하늘과 새 땅, 그래서 신천지 뭐 이렇게 해서 하는데, 거기 교주가 되는 이만희라는 사람도 자기가 예수님 대신 자기고 성령님 대신 자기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끌어내리고 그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올라가는 것, 이게 이제 이단인 것이죠.
이렇게 정말 분명하고 쉬운데 어떻게 그렇게 그곳에 빠져서 정말 분별을 못하는 그런 사람도 많이 있는 걸 이렇게 보면서 참 마지막 때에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정말 귀한 분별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어쨌든 십자가 그러면 대속의 십자가, 다시 말해서 내가 내 죄로 인해서 저 흉악한 십자가에서 달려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어떻게 해서? 대신해서 누가 죽으셨다고요? 예수님께서 벌써 이천 년 전에 그 자리에 달려 죽으셨다는 사실이 믿어지는 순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것이 바로 생명을 얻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나에게 이루어지는 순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다 그러면 뭐 여러 가지 믿는 것도 많이 있겠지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죄 때문에 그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죄 때문에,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내 대신 십자가를 지셨던 그 십자가, 이것이 바로 대속의 십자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그 십자가를 이렇게 볼 때마다 그 대속의 십자가가 분명하게 고백이 되어지고 난 다음에 또 한 가지 그 십자가를 보면서 생각이 나는 게 있어야 되겠어요. 뭐냐면은 화해의 십자가라는 겁니다. 화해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뭔가 끊어졌던 것이 다시 이어졌다라는 겁니다. 원수되어서 갈라졌던 것이 서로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을 거절하고 자기 마음대로 불순종하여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았던 그 인간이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다시 결합하고 하나 되고 그러한 귀한 일들이 일어나야 될 터인데 그것이 어떻게 일어났는가? 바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상에서 일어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 십자가는 하나님과 우리 죄인이 뭘로? 용서로 만나는 지점, 그것이 바로 십자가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그걸 조금 어렵게 말해서 하나님과 우리 죄인이 이제는 그 모든 죄가 다 용서받고 하나가 되어서 서로 화해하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이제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나를 지으신 분이시고 그래서 나는 그분의 자녀가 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고백이 있는 곳, 이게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십자가를 분명하게 그렇게 믿는 사람들은요, 정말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죠. 네. 이 세상의 어떤 혈육을 뛰어넘는 정말 하나님과 우리 인간이 정말 죄 때문에 도저히 함께 할 수 없는 그 자리가 예수님께서 죽으신 그 보혈의 능력으로 인해서 하나님과 우리가 하나 되고 만날 수 있고, 그리고 부모 자녀지간을 고백할 수 있는 그 자리, 이게 바로 화해의 십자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속의 십자가, 그래서 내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었습니다라는 그 고백과 동시에 이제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나는 그분의 자녀가 됩니다라는, 그래서 이제는 내가 어디를 가나 무엇을 하나 하나님이 나와 임마누엘 함께 하십니다라는 그런 고백이 있는 자리, 이 화해의 십자가를 깊이 새겼으면 좋겠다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그 십자가를 볼 때마다 여러분, 승리라는 그런 단어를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겼다라는 겁니다. 승리라는 말은 뭔가 전쟁이 있었다는 것이죠. 뭔가 싸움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 싸움터에서 승리하는, 이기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선물과 무기를 우리가 가지고 있는데 그게 바로 십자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볼 때마다 우리를 죄 가운데 묶어두었던, 우리를 죄에 빠뜨리려고 그렇게 유혹했던 사단 마귀가 떠나가는 그러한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십자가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대속의 십자가, 화해의 십자가, 승리의 십자가, 이 십자가를 늘 우리 심령 속에 새기고 그 십자가에서 내 대신 죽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나의 구원자시고 나의 주님이시고 그분만이 나의 승리가 되신다는 그런 고백이 이번 한 주간뿐만 아니라 우리가 정말 크리스천으로 살아가는 그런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고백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바로 이 승리의 십자가는 예수님께서 죽으셨으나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부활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활이라는 것은 죽음을 이겼다는 것이죠. 사망 권세를 이겼다는 것이죠.
지옥의 권세를 이긴 그러한 승리의 십자가. 그래서 이제, 어, 이번 한 주간 고난주간을 마치고 다음 주일 우리 모일 때는 부활의 능력과 승리의 기쁨으로 우리가 다시 하나님 앞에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그러한, 어, 십자가의 귀한, 음, 사명들을 이루시기 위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는 그런, 에, 말씀이 오늘 우리가 봉독한 말씀입니다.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어, 많이 들락날락 하셨지만 이제 마지막으로 가시는 그런 예루살렘입니다. 그리고, 어, 이 종려 주일이었으니까 앞으로 오 일 후에는 금요일 날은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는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와 부활의 말씀을 그냥 막 전하시지 않았고 어느 때가 되어서 정말 이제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들려줘야 하는 그런 수준에 올랐을 때에 분명하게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 장에도 보면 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에서 볼 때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이렇게 십자가와 부활을 구체적으로 제자들에게 따로 분명히 말씀하신 것이 벌써 세 번째 그렇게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하시고 예수님은 죽음일로 이제 들어가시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예루살렘에 가는 그 때가, 어, 무교절, 다시 말해서 유월절 그 때를 지키는 그런 절기를 겸해서 예수님께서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다가 예수님께서, 어, 예루살렘에 바로 들어가지 않으시고 예루살렘에서 한 이, 삼 킬로미터 정도, 어, 떨어진 어, 감람산에 있는 벳바게라는 곳, 그곳에서, 어, 머물고 계십니다. 그곳에서 머물면서 제자 두 명을 불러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 맞은편 보이는 그 마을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가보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볼, 볼 것인데 그 나귀를 풀어 가지고 오너라, 끌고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예수님께서 이 말씀하시자 두 제자 가서 그렇게 하고 나귀를 이제 끌고 옵니다. 그러면서 오늘 성경 말씀 사 절에 보니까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시편에 있는 말씀하고 스가랴 구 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시온 아, <clears throat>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그렇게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제목을 나귀 새끼를 탄 예수 이렇게 잡은 이유가 바로 이 왜 해필 예수님께서 이 나귀 새끼를 탔을까? 나귀 여기 보면 어미도 있고 새끼도 있는데 새끼를 끌고 오는데 어미도 같이 이제 끌고 왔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우리 보통 생각하면 어미를 그냥 툭 타면 좋겠는데 여기 보면 나귀 새끼를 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고, 바로 그 나귀 새끼를 탄 것이 스가랴서에 있는 그 말씀을 인용해서 그렇게 그 말씀을 이루려고 하신 그런 것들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면 나귀 새끼를 탄 것이 우리에게 무슨 어, 그것이 어, 어, 설명이 될까? 그리고 무슨 유익이 될까라는 것을 저는 같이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우리가 과연 내가 이 나귀 새끼처럼 예수님을 태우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날을 기념해서 종려주일이라 그랬죠. 그래서 그런 오늘 예배드리는 가운데 그런 은혜와 그런 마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같이 한번 나눠보고 싶은 것입니다. 이 나귀 새끼라는 것이 특별히 그냥 뭐 아무나 예수님께서 나귀가 뭐 발상이 돼서 이렇게 생각이 나서 그냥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은 아닌 것을 우리 출애굽기 십삼 장에 보면 거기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 애굽 땅에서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하다가 음, 예수님께서 이제 모세의, 어, 하나님께서 모세의 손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런 장면들이 쭉 나오고, 근데 이, 그 애굽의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그래 그럼 너를 갈 테면 가라라고 그렇게 그 노비된 그들을 보내주질 않죠. 그래서 결국은 열 가지 재앙으로 하나님께서 그 애굽을 치시는데, 그 마지막 재앙이 뭐냐면은 장자의 죽음이라는 그런 재앙이었습니다.
그 애굽 땅에 있는 사람들의 첫 태생, 첫 아들, 그리고 짐승들의 첫 수컷, 그런 어떤 새끼들을 다 그냥 죽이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도 죽게 될 거 아닙니까? 그들도 그들의 자녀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짐승의 새끼들이 다 죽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런 말씀을 이 바로 어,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 집에 있는 양의 첫 새끼 수컷, 일 년 된 그런 수컷을 잡아서 피를 받아라. 그리고 그 피를 너희 집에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발라라. 그러면 이 마지막 재앙, 죽음의 재앙이 그 애굽 땅을 휩쓸 때에 바로 그 피를 보고, 피를 보고 그 죽음의 사자가 그 집에, 그 집을 침범치 못하고 넘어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에 모두 각 집에서 어린 양을 잡아가지고 그 피를 내고, 그리고 그 피를 각 문에다가 다 바르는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그런 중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너와 네 조상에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가나안 사람의 땅에 인도하시고 그 땅을 네게 주시거든 너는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과 네게 있는 가축의 태에서 처음 난 것을 다 구별하여 여호와께 돌리라. 수컷은 여호와의 것이니라 하신 다음에 출애굽기 십삼 장 십삼 절에 특별한 짐승을 거기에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바로 나귀예요. 여기 보면 나귀의 첫 새끼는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하지 아니하려면 그 목을 꺾을 것이며, 그 목을 꺾는다는 것은 죽인다는 것이죠. 그 네 아들 중 처음 난 모든 자는 대속할지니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난 아들이 다 죽는 그런 심판 가운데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는 그 어린 양의 피를 이제 그 집에다 발라야 되는데, 거기에 보면은 그 바치는 그 제물, 여러 가지 제물 중에서 여기 나귀 새끼, 그 나귀 첫 새끼를 여기 보면은 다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나귀의 그 첫 새끼를 어, 살려내는 그러한 유일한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어린 양, 그 양의 피로 그렇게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것을 굳이 지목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성서학자들이 바로 그때 이 지목했던 그 나귀 새끼가 예수님께서 오늘 이제 예루살렘에서 입성할 때에 그때에 예수님께서 그때 일을 기억하고 그 일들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의미를 주기 위해서 나귀 새끼를 올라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했다라는 것을 분명히 우리는 보게 됩니다. 물론 오늘 말씀 그대로 겸손한 그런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나귀를 타고 가는 그런 모습을 통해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된다는 것을 천하에 공포하는 그런 여러 가지 형식도 됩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우리가 더욱더 깊이 다시 한번 우리의 구원과 관련돼서 이 나귀 새끼를 탄 이유가 예수님께서 오늘 출애굽기에 있는 십삼 장의 그 말씀대로 모든 나귀 새끼는 어린 양으로 대속할 것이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그 나귀 새끼를 부르신, 가지고 오라 하신 그 이유 가운데 바로 나귀 새끼 같은 이 모든 백성들, 그 나귀 새끼 같은 그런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연약한 것이지만 어린 양 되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구원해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의 징표로 오늘 우리는 다시 한번 되새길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나귀 새끼를 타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다시 한번 오늘 종려주일을 통해서 보면서 과연 우리가 오늘 나귀 새끼와 같은 그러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그런 우리의 인생이지만은 그러한 인생을 부르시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앞에 나아갈 때에 진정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누리고 우리의 죄가 속죄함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입었다라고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멍이 매는 짐승의 새끼라는 것이 이 나귀 새끼의 또 다른 일면입니다. 우리 인생은 다 누구의 뭐 예를 들 것 없이 그렇게 쉬운 인생이 아닌 것을 우리는 누구나 다 고백을 합니다.
아직 우리 젊은 양반들은 어, 인생에 대한 어떤 그런 장밋빛도 있고 또 꿈도 있고 비전도 많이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살아가면서 아, 정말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 참 아, 쉬운 것은, 만만한 것은 아니구나. 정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에 말씀하신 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라는 그러한 표현이 정말 우리 인생 가운데 아, 이렇게 맞는 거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살아가면서 참 많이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나귀가 그 당시 여러 가지 많은 일도 물론 하긴 하겠지만 그 멍에를 메고 어, 농사일을 돕고 그 어, 이렇게 짐을 끌고 그렇게 어, 정말 어떨 때는 어, 채찍질에 맞으면서 수고하는 그런 나귀, 나귀의 인생. 그 멍에 매는 그 짐승, 그 새끼, 그것도 그 새끼를 예수님께서 해필 예루살렘에 마지막 들어가는 바로 그때에 그것을 불러서 타신 이유가 정말 우리를 다시 한번 오늘도 우리를 불러주시고, 여기 보면은 주께서 쓰시겠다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그 나귀 인생이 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다시 한번 불러주셨다는 그러한 고백으로.